My life for Aiur.
입대 후 내리 오 연패, 이후에 칠백삼십오 일 만에 첫 승을 신고한 홍진호. 바로 그 첫 승 상대는 무려 비수 김택용. 이 기세를 몰아 버뮤다로 유명한 프로토스 김재훈까지 잡아내며 이 연승. 하지만 남은 경기를 이 연패하며 공팔공구 시즌 최종 성적 이 승 칠 패, 승률 이십이 점 이 퍼센트. 큰 임팩트를 한번 남기긴 했지만 지난 아쉬움이 있었던 공팔공구 시즌. 공구일공 새로운 시즌을 맞는 홍진호. 시작부터 삼 연패를 하며 좋지 않은 출발. 리그 말미에 들어서도 기복 있는 경기력으로 칠 승 십사 패라는 저조한 성적을 기록. 마지막 라운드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는 순간에 나타난 상대방은 그 당시 공식 경기 저그전 백십칠 승 삼십육 패, 승률 칠십육 점 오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성적을 내고 있는 폭군 이제동. 이미 같은 시즌 한 번 패배를 기록한 적이 있는데 과연 홍진호는 복수를 성공하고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을지. 맵 매치포인트 이인용 우주 타일의 맵. 거리가 상당히 먼 러시거리, 제일 빠른 루트인 작은 센터 진출로와 미네랄 멀티가 있는 센터 진출용 큰 언덕이 핵심인 맵. 맵 사이즈도 백이십팔, 백십이 넓은 특수 사이즈라서 병력을 길게 늘어놓고 건물 지으면서 반땅하기가 어렵기에 여러 우회로를 통한 전투로 경기를 풀어나가야 한다. 열두 시 쪽 센터 언덕은 역입구가 당시 없어서 대칭이 아니라 유불리가 조금 있다. 맵 스코어는 무난한 테저 프테 상성맵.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자, 아, 주황색은 바로 이제동 선수고요. 한시 지역입니다. 이곳은 매치 포인트. 홍진호 선수는 빨간색을 부여받았어요. 그리고 일곱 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홍진호 선수와 이제동 선수는 일 라운드.
이렇게 연승을 쌓는다는 건 선수들에게 무한한 자신감을 얻어다 주거든요.
예.
가져다.
그래서 진 적이 없습니다. 칠 승 무패 백 퍼센트 승률을 보이고 있어요.
어?
집에 안 받아!
어허!
야, 이거.
이제동!
구드론 발업인데, 홍진호.
예. 아하, 이러면은, 예, 빌드 완벽하게 갈리는 거죠.
홍진호가!
네. 정말 경험 많은 홍진호 선수이기 때문에.
이건.
그렇지요. 말씀하신 그대로 극상성, 극!
네. 극상성이고 경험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닥칩니까?
네. 자, 이거는,
연승을 눈앞, 그, e스포츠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 진짜 맵네요. 군용 고춧가루.
예, 일단 lair.
아, 왜요?
레오!
네. 바로 먼저 눌렀다면 좀 더 좋은 싸움을 빨리 할 수 있는 상황이 분명 주어질 텐데.
네.
자, 뛰어갑니다. 홍진호 선수! 빨간 저글링!
자, 여차하면 그냥, 아, 그렇죠. 예, 드론 나와야 돼요.
자, 드론 나옵니다. 드론.
예, two hatchery 무조건 살려야 됩니다. 이 타이밍에 저글링만 잘 막아내.
추가로 뛰어오고 있고, 드론 나옵니다. 이제동 선수!
저글링으로 이거만 잘 막으면 영러시 갈 수 있거든요, 이제동 선수가.
그렇죠. 자, hatchery 줄이고, hatchery 줄이고.
hatchery 두 개이기 때문에.
자, 앞마당 쪽에 에그 지켜야 돼요, 에그.
에그 둘러싸야죠. 자, 드론으로 비비고 있는 이제동!
아, 아, 왜 이렇게 안 나오나요, 저글링, 진짜.
저글링 맞습니다.
아, 잘 때렸어요, 홍진호가.
지금까지 잘 싸웠습니다. 그리고 바로까지 눌렀기 때문에 좀만 시간 더 끌면 홍진호 선수 더 좋은 싸움 할 수 있거든요.
저글링 더 왔고요.
네. 자, 지금까지 잘 싸워주고 있어요, 그래도요.
예.
자, 저글링 더 뽑고 일단 최대한 어떻게든 수비를 해내는 선에서 이제동 선수가 피해를 감, 어, 감, 피해를 최소화해야 됩니다.
예. 자, spire 올라가고 있는 홍진호 선수.
네, 무리하면 안 됩니다. 홍진호 해야 돼요.
역습 조심해. 자, 안쪽으로 저글링!
저글링으로, 아, 바로 되네. 저글링으로 한번 이제동 선수가 이거 맞고 역습 노려야 되거든요. 이걸 일단 이거 맞고 홍진호는 여기서 시간 많이 벌어야,
예. 자, 그리고 이거 이제동 선수가 잘하는 행동인데요, 이거!
시간 많이 벌어야 됩니다,
네, 자,
이제동 선수가 잘하는 행동인데요.
홍진호!
드론 하나, 드론 둘!
어,
셋!
오, 많이 잡혔어요.
아, 이게 뭡니까?
많이 잡았고, 시간만 많이, 시간만 많이 벌어주면 됩니다, 홍진호.
드론이 없어요, 이제동이!
시간만!
드론이 없어요, 이제동!
예.
역러시 안 당하게 시간만 많이 벌어주면 되거든요. 이제동은 무조건 뛰어야 되고요.
그렇죠!
Sunken, sunken 필수!
Sunken!
Sunken 필수입니다, 지금.
자, 가스 옆에, 그렇죠!
예. 필요하다면 뭐 두 개 정도까지 건설을 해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드론이 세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예, 막기만 하면, 예, 막, 드론도 많이 잡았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sunken colony 들어갑니다, sunken colony!
예.
두 개!
예, 두 개 정도는 안전하게 지어주는 게 홍진호 선수에게 안도감을 주는 겁니다.
두 개! 하지만 아직까지 이제동 선수도 칼을 쥐고 있어요. 챔버 가요, 챔버!
드론을 찍었기 때문에 챔버 가야 되는데요. 예.
지금 갑니다.
네.
저글링을 계속 올인하는 게 아니,
잡힌다면 잡히면은
일단 mutalisk 찍히고 overlord가 한 개 이상까지 잡힐 생각까지는 이제동 선수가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홍진호 선수는 이제동 선수.
자, 일단은 overlord 찾아 헤매고 있는 홍진호 선수의 mutalisk.
네, 아니면, 아니면 홍진호 선수의 스타일대로 그냥 거든요. 그러니까 저글링 이게 잡히면은 홍진호 선수의 저글링 뮤탈로 앞마당에 쓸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게 잡히면은 그렇죠!
저글링 움직임 파악한 다음에 뮤탈리스크로 드론을 좀 점사해주는 그런 홍진호 선수의 움직임 좀 나와줘야 되고요.
뜻! 예.
자, 게릴라.
아유, 좋네요.
오. 자, 지금 타이밍 많이 늦어졌죠?
어우.
네, 오.
이제동!
네, 드론 점사하는 움직임 좀 나와줘야 됩니다.
예.
와, 저 몸에 기름 바른 것 같아요, 저 저글링.
시, 어, 좀 허락되는 선에서만 드론 한두 개씩 찝어주는 플레이 하면서
음.
네.
앞마당 hatchery 따라가고 two 가스 채취하면 나쁠 게 전혀 없습니다.
저글링, 저글링.
네, 지금 가스,
두 개.
네.
자, 드론.
내려 따라왔어요. Spire 올라가고 있고.
네. 드론 피해도 거의 없고요.
예.
네. 아, 이렇게 되면 홍진호 선수도 당분간은 드론 좀 눌러가면서 앞마당 쪽에 hatchery가 완성되자마자 활성화 바로 시킬 수 있을 만한.
어, 앞마당 이거!
자, 저글링끼리 싸우고 있습니다. 저글링!
아, 근데 이 저글링, 이, 네, 이 저글링 이러면 앞마당 저글링이 없거든요.
근데 역, 역습, 역습!
자, hatchery!
자, 그래서 mutalisk로 일단 막아서고 있습니다. Hatchery 두들기고 있는 모습에 이제동 선수 저글링!
아, 이거, 이거 시도당하면 안 되는데요.
어, 예.
자, mutalisk 날아와서 막느냐? 막느냐? 막느냐?
네, 그리고 저글링 또 뛰어요.
또 뛰어옵니다. 발 못 끼는 거죠, 그럼?
네.
그렇죠. 저글링 숫자가 많기 때문에 앞마당 hatchery도 파기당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체력 빠졌습니다.
어.
mutalisk는 이제 앞마당에 그냥 대기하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그 굉장히 뒤늦게 따라오긴 했지만 그 추구한 속도는 홍진호보다 이제동 선수가 훨씬 빠르거든요.
네. 자, 계속 드론 커트 해주고 있는 모습 홍진호 선수입니다.
한 번쯤은 홍진호 선수가 배짱을 부려야 될 것 같습니다. 드론을 한 타이밍 쫙 눌러내면서 어, 미네랄의 수급을 좀 원활하게 만들 필요성이 있어요. 상대방은 spore colony가 있기 때문에.
오, 커트 좋아, 이거.
아, 홍진호 선수에게는요.
자, mutalisk가 무리져 날아오고 때 많이 쌓였어요, 이제동 선수도.
네. 하거든요.
자, 여기 내주고 이제동 선수는 적질량이 나갑니다.
자, 앞마당 쪽에 피해 한 번이라도 입으면은 이거 차이 벌어지는 겁니다.
네. 뜨는 거거든요.
저글링으로 바꾸고요.
자, 업그레이드 노, 노, 방위로, 방위로, 홍진호!
방위력.
자, 뒤로, 대로!
네. 근데 또 이제 나눠져 있었기 때문에 과감하게 싸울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렇죠. 네.
음.
옵니다.
네.
급할 거 없는데요, 이제동 선수는요.
어요, 옆구리, 옆구리!
네. 자, 이거 뮤탈리스크 충원 속도가,
자, 스커지, 같이 있어요!
네, 충원 속도가 승부를 가를 수 있습니다.
좋은데요? 일단 한시 hatchery 용서하지 않고 있는 홍진호 선수!
아, 저글링의 공격은
네.
자, 공중전!
되게 좋네요. 예.
아닙니다, 예.
좋네요. 예, 저글링을 활용한 이런 전술적인 활용.
어, 예, 예!
예, 되게 좋아요.
예, 업그레이드는 비슷하게 될 것 같은데요. 뭐 이업도요. 아니면 일, 일업이라든지. 그 타이밍이, 어, 홍진호 선수에겐 타이밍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한 번의 전투가 모든 걸 가를 듯 싶네요.
공중전. 예.
음.
자, 공군의 공중전.
쓰리가스 가기 전에 끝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승부가 갈릴 것 같은데요.
갑니다. 홍진호 선수가 날아갑니다.
방이요.
방역, 방역!
방이요!
타이밍 갑니다! 자, 코너!
거의, 약간
코너! 자, 옆구리!
어, 잡히는데요!
방역 상태!
아, 이거 아니, 방위력 이거 상태.
시간 조금만 있으면, 시간 조금만 있으면 방역 같이 되거든요. 아까 비슷했거든요.
네, 자, 공중전 대규모 공중전이 벌어집니다. 스커지 나갑니다.
자, 업그레이드 하나 차이는 spore 두 개쯤은 그냥 무시하면서 싸울 수 있는 업그레이드 차이기 때문에 이제동 선수 조심스러워야 됩니다.
예!
조심스럽게 싸워야 돼요.
잘 싸워야 됩니다.
예, 방위업 됐기 때문에 홍진호는 계속 달려갈 거거든요.
다시 다시 공중전! 스커지 나가고 있다, 스커지!
어, 안 돼요.
자,
자, 뒤로 나가죠!
안 됐는데요. 어, 되면 싸워야죠, 이제도.
조금 줄었어요.
네, 방위업 되면 싸우는 건데 됐어요, 됐는데,
됐어요, 됐어요. 예.
방역 됐고!
예, 됐는데 좀, 어, 기세라는 측면을 놓고 봤을 때 홍진호가 기세가 좋아요, 지금.
오버로 잡혔고!
네, 그래 빼다가 약간 또 피해를 받았고요.
예?
예, 따 갔다 하는 플레이가 있었는데,
퀸즈 네스트 가네요.
하이브.
퀸즈 네스트 갑니다.
결국, 네.
결국
자, 저글링으로 계속 상대방의 뮤탈리스크 위치 확인하고 있고요.
퀸즈 네스트 왔고요.
퀸.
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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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하이퀸.
인스레.
뿌리고 쓸 생각이네요. 하이브 안 가고.
네, 또 저글링까지 뽑는 거 보니까 승부
네.
예!
자,
자,
보겠다는 겁니다.
이러면,
갑니다. 홍진호!
네.
이러면 하이브 승부보다 시간 타이밍이 더 빨라지거든요.
빨리 오죠. 저 퀸즈 네스트 따라가고 있는 모습에. 근데 이게 하이브인지 알지도 몰라요.
네. 이야.
속도, 속도, 공격 속도, 공격 속도, 공격 속도, 공격 속도.
이제 변화가 없지만 공격 속도에서
자, 여기서 공격 벌어지고 갑자기
오! 시간 떨어져 있습니다.
인스레어가
야, 홍진호 선수가,
가네요. 하이브도 가요.
홍진호 선수가 먼저 멀티를 그냥 해버리고 기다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죠. 아, 한 걸음을 내, 먼저 내딛고 있는 홍진호 선수.
네. 퀸으로 진짜 ensnare 뿌려서 상대방의 뮤탈리스크 기동력 제로로 만들어버리고 멀티하면서 기다리기가
네.
힘들거든요.
네, 순간적으로 퀸은 scourge로 딱 격추해버리면서 defiler로 모든 걸 지금 한 발짝 갑니다.
예. 아, 아, 보여요. 지금 퀸이 보이니까 뒷바람까지.
자, 이제 마지막 전투가 시작될 수도 있는 것인데 어,
아, 이게 이제동 선수 퀸! 이제동의 퀸! 못 갔어요.
자, 들어갈 수, 저글링 무타리 쪽으로 몰리면 들어갈 수 있죠?
hatchery 파괴 못하네요.
못, 못했어요, 못했어요.
예, 공일업까지 또 따라왔는데
쫓아왔어요. 쫓아왔는데, 자, 퀸 따라갑니다.
자, 퀸, 퀸, 퀸.
퀸, 퀸, 퀸.
제일 중요해요, 퀸.
엇갈렸어요. 길 엇갈렸고 쫓아갑니다. 뒤에. 일, 자, 왔는데.
아, 승부승부!
자, 퀸, 퀸, 뒤에 오는데.
자, Spire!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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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Spire 파괴하고
자, 깨있고.
자, 퀸, 아, 맞았어요,
ensnare!
있으래요! 홍진호 선수에게 있으래요!
맞았어요. 이러면,
기동력 제로!
여기는 그럼, 여기는 그럼.
맞으면은 달려들기 쉽지 않죠.
자, 자, 이제동 선수에게 mutalisk!
자, Ensnare! Ensnare가 제일 중요해요!
예스! 아,
어, 킬 잡혔어요. 킬 잡혔어요.
잡혔어요! 아, 이제동이.
이러면 못 달려듭니다.
예.
네, 뭉쳐서 싸워야 되는데 일부가 맞았기 때문에 당연히 싸울 수가 없어요.
아! 예. 홍진호 선수가.
Defiler!
Defiler.
Defiler가 나왔는데 그거 봤고요. Defiler!
Defiler 점사!
Defiler 점사! Defiler 점사!
어어어.
하나!
뒤로 빠집니까?
옆, 예.
Defiler! Sunken 점사!
자, 이것만이 살 길이에요, 홍진호 선수.
아, 이건 진짜 킹보다 더 무서운 유닛이 나왔어요.
예.
예. 자.
여긴 Devourer.
Devourer.
예, 지금.
일단 알고 있다라는 게 다행이거든요. 이제동 선수가 Mutalisk 소수 운영에서 Defiler가 만약에 점사가 된다 이러면 진짜 미래 없는 겁니다.
깨지겠네요. 깨지겠네요.
야, 저그전 이렇게 긴장감 있게 하나요, 양 선수?
옵니까? Defiler 옵니까?
거든요.
Defiler 꾸물꾸물 옵니다! Defiler 꾸물꾸물!
예, 지금 Dark Swarm 아니거든요.
시험 끝났고!
승리 에디터가 되느냐.
Defiler! 자, 이제 봤어. 존재를. 아, Defiler, Defiler!
자, 딜파!
다 그죠?
Dark Swarm 일단 펼치면서 저글링 그, 활용 극대화하겠다는 건데, 예.
그렇죠. 그리고, 야, 그, 아이, 그러네.
아, 잡혔어요.
지금은 Plague가 필수예요, Plague가.
또 있기 때문에 이제는 Spire도 지금 늦었고요.
그렇죠. Spire 늦었고.
예, 그 전에 Mutalisk
Plague 활용했다면은 이거 홍진호 선수한테 모르는 거였는데.
킬 있습니다. 어, 그냥
아, 이 파괴를 그 묻으면은 그 타이밍에 자신 멀티하면 돼요. 왜냐면 상대방 공격 못 오거든요.
예. 예. 아.
어, 아유, 아유, Defiler 와요.
옵니다!
아.
자, 위쪽, 위쪽, 위쪽.
예, 퀸, 퀸까지 있는 쪽이 이제동 선수.
퀸까지, 퀸까지 같이. 아!
아!
자, 그,
저 홍진호 선수 hatchery 가져가야죠, 열한 시 쪽에.
다 파라졌어요. 체력이 떨어져 파라졌다고요.
네, 괜찮은데.
Mutalisk가. 아, 또, 또, 또.
아.
아! 빨간색, 파란색, 지금 아주 신호등, Defiler.
들어갈 거면, 예, 들어갈 거면 Defiler, 아, Devourer 완성되기 전,
Plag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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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들어가던가 멀티를 해야 됩니다.
지금 들어갔지, 그죠? 멀티하네요. 예.
네. 야, Devourer가 섞여 있긴 하지만 Plague가 더 큽니다.
Devourer.
아, 지금 하고 있네요.
가고 있어요.
예, Devourer가 필요합니다. 홍진호 선수 역시나요.
가고 있어요.
또 이거 문제거든요.
자, 그,
이거, 어, 어디 있는지 알아요?
자, 예.
어디 있는지 알아요?
Mutalisk 위치 확인을 위해서
어! 어!
자, 와, 불!
맞았어요. 아, 예.
여기 있어요, 있어요, 예.
여기 있네요.
Defiler가 제일 관건이네요, Defiler가.
Defiler, Devourer, 디씨 형제들.
네. 네. 퀸 또. 네.
자원전에서 장난 아닙니다, 양 선수 모두.
자, Devourer 꽤 됐고!
갑니다. 예.
갑니다.
Defiler가 어디에 버려?
피도, Overlord.
네. 어!
야! 아, 아이, 그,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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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덤, 아이, 자!
어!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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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옆에 맞지 않았나요? 자, 위에 맞은 것 같은데요?
아닌가 봐요. 어이, Lurker! 별게 다 나오네요. 안 나온 유닛이 없죠, 지금.
네.
히드라가 안 나왔네, 히드라가. 예.
울트라도 나올 수 있어요, 이거.
럴커 맞았어. 럴커가 맞았습니다. 어, Plague 맞았어요, 홍진호.
Plague 하면, 맞았어요, 홍진호 맞았어요! 아, 쫓아가요, 쫓아가요, 쫓아가요.
탈. 어, 맞겠는데요!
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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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일부.
분명히 잠복할 것 같거든요.
자,
이제동 선수는 여기 여차하면 그냥 포기해버린다는 미네랄 멀티 지역이고, 가스 멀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열두 시가 있잖아요, 열두 시가. 자, 근데 여기가 아니에요. 열두 시, 열두 시. 아, 이제동 선수!
Plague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 Plague.
야, 제대로 서로 제대로 맞았어요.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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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
예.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못 지키고, 뮤탈이 많아도 못 지키고, 다른 데 가는데, 이게 빠졌을 때가 문제예요, 그때가.
hatchery 깨졌고 이제동 갑니다. 너무나 맞았어요. 이제동
자, 따라갑니다.
마지막 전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날아옵니다.
마지막 이스레어!
이스레
디바우러!
스레어!
옵니다.
디바로!
이스레
아, 이거 디바로가!
대형지냐 빨간 지지냐 황색 지지냐.
아, 홍진호가 이기는 것 같은데요, 홍진호가!
자,
야!
홍진호가!
뮤탈리스크가 떨어집니다. 뮤탈리스크.
예, 뭔가 전투구도는 더 괜찮았었던 쪽이 이제동 선수가 분명했었는데, plague를 너무 치...
예, 또 갑니다.
했는데,
또 갑니다.
이스레어!
이걸 못 받아!
예, 이스레어.
아, 이거 격차가 벌어졌어요. Plague.
Plague 묻긴 묻었는데.
어, 어,
어, 몰라요.
어,
Plague 못 몰라요.
아, 근데 진짜 몰라, 이거 몰라, 몰라, 몰라요.
자, 몰라, 예, 몰라요. 자,
예, 이거 몰라, 가면 안 돼요, 가면 안 돼요.
돌아서서, 돌아서서.
네, spore도 있고 가면 안 됩니다, 홍진호 역시나.
예.
예.
자, 예, Mutalisk 간의 저,
히드라 Devourer.
희망 길게 사는 거예요.
네.
그것보다 Devourer 숫자가 많습니다. Devourer 숫자가 있어서, 이거,
자, 다시 공중전.
예, 싸우자 이겁니다. 이거 홍진호 선수 확실히 된 거예요.
아. 네, 이제동 선수는, 예, 여기서 싸우면 절대
히드라, 히드라 하나, 히드라 둘.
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홍진호가 잡아냅니까?
이제동의 연승 기록이 여기서 깨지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싸우면 이제동은 이길 수가 없는데, 예.
선배 저그에게, 오회 준우승의 홍진호에게.
여기서 싸우면 이제동이 이길 수가 없는데, 여기서 못 싸우면 멀티 못 하거든요. 예. 야, 워낙, 진짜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홍진호 선수이다 보니까, 예, 이런 진짜 예측 못한 승부에서도 홍진호 선수가 우위를 점하네요.
그러니까요. 최재! 홍진호 선수가 이제동 선수를 잡아냅니다.
예.
오 회 준우승이 오 회 우승을 잡아내는 순간, 공군이 화승을 잡아내는 순간, 홍진호가 이제동을 잡아내는 순간입니다.
아, 정말 이런 경기 나오기도 쉽지 않을 뿐더러 이런 경기에서 승리한다는 건 집중력이 얼만큼 높냐가 보여주는 단적인 예거든요.
예! 팔 승이 사십구 승을 잡아내는 순간, 그리고 연승을 끌어내는 순간,
예.
예.